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공포 탈출맵을 할 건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름의 탈출맵입니다. 바로 이 공포 탈출맵 너의 뒤에 캐릭터 써보려고요. 음, 교체 방송 환영. 오호, 밝기 최소. 밝기는 환영이라 그러니까 내가 아주 재밌게 해주죠. 기억하고 싶지 않다. 일단 하지만 오늘로 기억을 지우려고 한다. 마지막으로 기억을 해보려고 한다. 지금부터 시작한다. 어, 어디로 어디로 어디 어 여기 여기로 어, 어, 원래 원래 너무 어둡다. <clears throat> 친구냐? 왜? 음, 그냥 잠시만 우리 매일 만나는 그곳으로 와. 저는 너 무슨 일 있나? 어, 너무 어둡다. 잠시 밝게 좀 켤게요. 너무 어두워가지고 이게 진짜 못하겠어. 상자가 여기 있다. 여기서는 일단 밝기 좀 켤게요. 그래도 어둡네. <clears throat> 약속 장소로 도착했지만 친구는 보이지 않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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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물음표 방 열쇠. 배, 설마 배드엔딩은 아니지? 저게 뭐지? 이게 뭐야? 아무것도 아니구나. 첫 번째 목표 학원쌤 X. 엄마 아빠 누나 마지막. 아, 왜 찢어져 있어? 씨. 어, 어, 목, 어, 어, 나발라라, 어, 더 엔드, 어. 벌써 끝났니? 해서 읽을 수 없잖니. 따라서 주인공은 친구를 죽이, 따라서 친구는 주인공을 죽이기 위해 불렀습니다. 일단 주인공을 기절시키고 죽이려고 계획했습니다. 사이코패스인 친구는 더 공포감을 주기 위해 뒤에서 죽였습니다. 그 친구가 사이코패스였습니다. 더 이상 없네. 더 있고 후기. 여러분 친구를 믿지 마세요. 네, 안 믿어요. 어, 나 이거 근데 이거 너무 소름 돋는다. 여러분, 아무리 친한 친구라 해도 사이코패스, 사이코패스, 패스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라 해도 믿지 마세요. 보셨죠? 친구를 믿지 마세요. 아, 아, 씨, 나 방송 찍는데 왜, 왜 가독이 오냐? 아, 아, 너 죽었어, 일로 와. 엔더 유적 나오는 시드를 들어가야지. <clears throat> 나오는 시드는 바로 로보트입니다. 이렇게 호박이 있고 옆에 보시면 이 마을이 있습니다. 마을에 이렇게 있고 우물 보면 우물 어디냐? 우물. 그래, 내가 원하는 이 우물이야. 여기서 포션을 하나 맛있게 빨아줍니다. 삼 분이면 되겠지? 맛있게 빨아주시면 이렇게 있죠. 마, 마따 빠까라캬 이렇게 있죠. 엔더 유적을 한번 가보고 싶은 사람들은 여기 아주 딱입니다. 내려오신 다음에 이쪽에 보면 계단이 있는데 내려가시고 또 내려가시고 가셔서 여기 옆쪽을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짜자잔 짜라잔 짠짠. 크랩 스크래치. 아.
아직 엔더의 눈 추가가 안 돼서, 아! 아, 아직 못 가지만, 그래도 여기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빠빠빠빠. 빠. I really, really love you. I really, really love you. 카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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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랄라. 이상, 바이. 오, 어머나, 어머나, 깜짝아. 어, 어, 나 죽네. 엄마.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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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우메. 아, 깜짝아. 아, 대배.